커피.
내일이냐?
그러게. 날씨 좋다.
뭔가 여기다 주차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런가?
거제 오니까 축제 같은 거 많이 해요.
그치? 와, 이거 되게 멋있다.
1,000원. 사줄래? <laughs> 사줄래?
5,000원? 어, 사.
웬일이야?
돈이 없어, 근데.
잘 만들었다. 이쁘다, 그치?
어.
이게 거제 파인애플 본연의 맛이에요.
거제에서 파인애플이 나와요?
그럼요.
어. 오, 해안도로.
여기는 야외 음악장.
짠. 음. 음. 아, 너무 좋다. 이런 데 돗자리 가져와야 되는데 깨끗하다.
관리를 하시나 봐.
바다 보니까 낚시하고 싶다. 그치? 우와. 태종대.
옛날에 가봤잖아, 그치?
다배기.
아, 입질 아닌가 봐. 파도가 이렇게 헷갈리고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꽝은 아니야, 오늘도. 여기에 무슨 뿔 같은 게 하나 있어요. 뿔. 꼬리도 너무 멋있고 이렇게 생겼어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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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, 있지, 있지.
이게 입질 왔어?
어, 어, 그래.
오! 왔어, 왔어, 왔어!
<laughs>
야! 뭐가 무거운데?
그래?
좀 있는 것 같아. 근데 큰 건 아닌가 봐.
그래?
뭐 있어? 복어 아니야?
몰라.
복어인가 봐. 아, 또 복어야?
복어야?
복어, 복어.
아, <laughs>
아, 맨날 복어 잡혀.
복어구만.
또 복어입니다.
예.
복어.
음.
찍어보세요, 복어, 우리 복어. 야, 야, 씨. 집어넣어. 봉봉봉, 봉봉봉, 봉봉봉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
미안, 미안.
방생해주자.
즐거웠어. 잘 가. 간다, 간다.
어? 어?
뭐야?
어, 뭐야?
왔어?
어, 약간 뭐가 있는 것 같아.
어?
어! 어! <laughs>
근데 무겁진 않다.
아, 또 복어인가?
그런 거 같아.
아, <laughs> 입질은 되게 잘 온다.
뭐 있나? 없는 거 같다?
어, 없네?
없어. 아, 없다.
어, 뭐야? 없어.
없네. 있긴 있는 거야? 있긴 있다.
어, 뭐지? 아, 물지를 않았나 보다.
아,
물려고 할 때, 그치?
그런가 보다. 먹고 있는데 뺐나 보다.
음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림 하나 건질려고. 어?
아니, 기다려. 기다려야 돼.
어? 기다려, 이것도?
어, 어, <laughs>
이것도 기다리라고? 더 기다려? <laughs> 이걸 기다려?
어.
미끼를 다 먹었나봐.
이것도 있는데.
어? 보리멸!
어, 대박.
보리멸이네.
이건 좀 크다.
이거 먹을 수 있는 건데?
응. 아, 뭐야. <laughs> 아까 그거 막 흔들린 게 그 우리 계속 기다리라고 했잖아.
아, 그거 진짜나, 보리멸 있잖아. 이거 먹을 수 있는 사이즈인데?
그러니까.
보리멸. 사이즈가 되게 커.
아, 그 입질이 구분이 안 되니까 잡힌지도 몰랐는데.
응. 이게 한 요 정도? 요 정도면은 큰 사이즈 같아, 보리멸도. 요거는 <laughs> 가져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미끼 다 썼으니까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자. 한 마리밖에 못 잡아가지고 한 마리만 해 떠볼게요. 오늘 이렇게 두 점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소주도 먹던 게 딱 한 잔밖에 없어가지고 이 한 잔으로 해서 먹어볼게요. 우선은 이거는 쌈장으로 쌈장. 맛있어. <laughs> 반잔 먹었고, 이제 초장으로 한 잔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초장 해가지고 소주 막 한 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